해석은 순서대로. 안녕하세요, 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새 오징어 게임 좀 핫하죠. 그래서 제가 BBC에서 오징어 게임을 한번 검색해 봤거든요. 거기에 나왔던 기사 하나의 첫 번째 두 문장 가져왔습니다. 만약 전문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밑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가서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랄게요. 자, 우선 한번 읽어보죠. Even if you haven't watched the show or seen the memes taking over the internet, chances are you probably heard of Squid Game. Everyone has been talking about the hyper-violent thriller that has become a massive hit ever since it launched on Netflix 2 weeks ago. 자, 우선 해석하기 전에 문장 분석부터 좀 하면요. 첫 번째 문장은 총 3개의 절로 구성되어 있어요. Even if부터 인터넷까지가 부사절이고요. Chances부터 끝까지가 다 주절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보어 역할하는 명사절이 있어요. That은 생략돼 있고요. You부터 game까지가 명사절입니다. 두 번째 문장에선요. Everyone부터 thriller까지가 주절, 그리고 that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the hyper-violent thriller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이에요. 자, 그 형용사절 안에 ever since부터 ago까지가 부사절 역할을 하고 있네요. 문장 구조는 다 파악했으니까 동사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 부사절의 동사는요. Haven't watched. 얘랑 or seen까지 여기까지 병렬 관계로 이어져 있어요. 다음 chances are, 여기에 are가 동사네요. 그리고 that절 안에 동사는요. Have probably heard of까지 동사로 봐주시면 됩니다. Hear of가 뭐뭐를 듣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 나오는 문장의 동사는 has been talking about. 현재 완료 진행 시제로 쓰여져 있죠. 그리고 형용사절 안의 동사는 has become이고요. 마지막 부사절 안의 동사는 launched 예요. 근데 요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한데 우선은 얘를 동사로 보도록 할게요. 동사 다 찾았으니까 조사 한번 붙여보죠. 조사 붙일 때 전치사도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죠. Even if you, 설사 당신이 haven't watched, 보지 않았더라도 the show, 그 쇼를 or seen, 혹은 보지 않았더라도 the memes, 그 밈들을 taking over, 차지하고 있는 the internet, 인터넷을 chances, 가능성은 are, 입니다. that절 이하입니다. 사실 chances are that절 하면은 뭐뭐 할 것 같다 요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chances are you 당신이 have probably heard of, 들어본 적이 있을 것 같다. Squid Game, 오징어 게임을. Everyone, 모두는 has been talking about, 이야기해 오고 있다. The hyper-violent thriller, 그 과도하게 폭력적인 스릴러를. That has become, 되어진, a massive hit, 거대한 히트작이. Ever since it, 그것이 launched, 출시된 이후로 on Netflix, 넷플릭스에 2 weeks ago, 2주 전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마지막 문장이 조금 제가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한데요. Ever since it launched. 만약에 이거를 우리가 절로 보고 있다면 it은 오징어 게임을 말하는 거고요. Launched는 자동사로 쓰인 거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영화가 개봉된다라든지 혹은 음반이 발매된다라든지 할 때는 수동태로 쓰는 게 일반적이긴 해요. 그래서 제가 조금 구글링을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도 쓰이는 것 같긴 해요. 몇몇 문구들을 찾긴 했습니다. It was launched가 더 문법적으로 맞을 것 같긴 한데요. It launched도 사용되고 있다라는 거, 뭐 BBC에서 갖고 온 거니까 맞는 문법이겠죠. 제가 모르는 어떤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아무튼 해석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읽어봐 드릴 테니 한번 해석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Even if you haven't watched the show or seen the memes taking over the internet, chances are you have probably heard of Squid Game. Everyone has been talking about the hyper-violent thriller that has become a massive hit ever since it launched on Netflix 2 weeks ago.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전 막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막이었고요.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익숙하지 않을 뿐입니다. 익숙해지는 방법은 자주 접하는 것 뿐입니다.